안녕하세요. 오늘이 벌써 하프 삼십 일 연속 달리기 어, 십칠 일차네요. 어제는 로드에서 좀 빨리 달렸어요. 한 시간 이십사 분 달렸더니 오늘은 정말 몸이 피곤하고 무겁네요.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넘어간다.
이십삼 분 사십 초. 오 킬로미터 이십삼 분 사십 초. 사십오 분 이십일 초. 십 킬로미터 사십오 분 이십일 초 통과. 아, 발이 너무 덥다.
잘 먹었어요?
한 시간 육 분 삼십 초. 한 시간 육 분 삼십 초.
라스트 오십 미터. 땡! 삼십일 분 공삼 초. 오늘 십칠 일차. 아, 오늘은 정말 힘들었어요. 어제 로드에서 워낙 빨리 뛰었기 때문에 <laughs> 오늘은, 어, 이 발등, 발바닥이 좀 아파가지고 뛰다가, 어, 몇 번 멈춰야 되나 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, 어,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자, 카본제 삼 점 영. 어, 어제는 안 신고 뛰었어요. 어제는 카본제 프로를 신고 뛰었는데 테스트하니라고. 어, 현재까지 삼백, 한 삼십 킬로미터, 워밍업까지 하면은 한 삼백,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뛰었겠죠. 어, 아직 뭐 마모 현상은 크게 보이지 않고 있고요. 뭐 한 오륙백 킬로미터는 너끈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은 제가 이제 깔창을, 어, 바꿔서 또 뛰어야 되고요. 자, 오늘 짝대기 하나, 오늘은 힘든 짝대기였어요. 엄청나게 힘든 짝대기 하나 오늘, 어, 그었습니다. 어, 십칠 일 완주. 어, 쉽진 않네요. 이제 체력이 조금씩 이렇게 고갈되는 그런 느낌도 있고, 로드에서 뛰면 날씨도 좀 춥고 바람도 있고 체력 소모가 많아요. 어, 러닝머신은 러닝머신대로 힘들고 로드는 로드대로 힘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